오늘은 며칠이지? 3월 20일인가? 원래 춘분의 날이라고 평일 같으면 휴일인데 토요일이어가지고, 예, 휴일이 아니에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평일일 때는 빨간 날이 맞는데 하필이면 주말이어가지고 올해는. <laughs> 요거는 그 야나카 커피라고 우리 저기 뭐야 그 아는 형님이 집들이 선물로 사다 주신 건데 되게 이쁘죠? 이쁘다고 해야 되나? 뭐 이렇게 드립커피 내리듯이 이거 여기다 그냥 뜨거운 물만 부으면은 바로 커피가 나옵니다.
入れた。
오늘의 아점. 와, 이거 뭐야 이게?
鍋だけ。
鍋って言っても名前があるはずじゃん。
鍋だけ。ない。
ないの？
<laughs>
<laughs> なんか닭
残ったもの全部入れただけ。
아, 그냥 찌개구나.
うん。うん。
<laughs> 잘 먹을게. 아이고, 요리를 맛있게 계속 해먹었더니 여기도 기름때가 왕창 껴가지고. 보통 키친용 알코올 한두 번 정도 뿌리면은 기름때가 그냥 쏙 빠지거든요? 근데 확실히 렌지는 한두 번 해가지고는 빠지지가 않아. 야, 난 진짜 이거 청소할 때마다 신기한 게 우리 엄마는 이걸 대체 어떻게 관리했냐? <laughs> 네. 부모님이랑 살 때 어머니가 진짜 이런 거를 엄청 깐깐하게 관리를 하셨거든요. 항상 보면 깨끗해요. 가스레인지라든지 뭐 싱크대라든지. 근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그 관리를 한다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. 엄청 자주 계속 신경을 써야 그걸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 대단한 거지. 아저씨, 노트북에서 그럴 거야 자꾸? 어? 어? 안 돼. 나 공부해야 돼. 어? 야, 공부를 해서 돈을 더 많이 벌어야, 어? 더 좋은 캣타워를 사줄 수 있을 거 아니야. 어? 아이고.
아유, 또 노트북에 털 붙인 거 봐. 응? 어이 돼지. 어? 시청자분들한테 니 얼마 살쪘는지 좀 보여줘라. 응? 응? 이 배 뭐냐고 요거. 응? <laughs> 아, 진짜 살 어마어마하게 쪘네. 응? 잘 찌는 체질인가? 먹는 게 특별히 많은 것도 아닌데. 응? <laughs> 저기 가서 놀아. 청소 아직 안 끝났어. 네, 어우, 오후 3시가 넘었는데 한 두세 시간 동안 청소하고 빨래만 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중간에 린 털도 좀 정리를 했어요. 털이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슬슬 털갈이 시기인지 털을 어마어마하게 또 뿜어대시길래 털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. 아우, 쟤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 너. 이러고 이제 또 날 다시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또 털 한번 왕창 빠졌다가 또 풍성해지고, 날 더워지면 또 한번 왕창 빠진 다음에 좀 홀쭉해지고. <laughs> 아, 진짜 털과의 전쟁이네, 털과의 전쟁. 그러고 보니 여자친구가 오늘 자기 혼자서 빵 교실을 갔는데 슬슬 다 만들고 올 시간이 되었는데, 네, 오늘 무슨 빵을 만들었을지 좀 기대가 되네요.
形あんまり。
오, ピンク色だけどメロンパンでしょ？
うん。いちごメロンパン。
あ、いちごメロンパンか。
うん。
うわ
あ、すごいよ。
めちゃくちゃうまそう。
うん、ほんと、そう。
잘 먹겠습니다.
うん。だってね。
なんか意外と硬いね。
そうそう、ここが硬い。
うん。全部砂糖？これ？
そうだよ。あ、砂糖と、バターと、この薄いところは薄力粉なんですよ。
うん。バター。うん。한 입 먹으면 한 100g 찔 것 같은데.
超やばい。超甘い。甘いでしょ。
사크사크. 오늘 저녁은 국물 떡볶이랑요, 닭고기 조림, 그리고 어제 치킨 시켰을 때 좀 남은 치즈가루인데 맛있어가지고 좀 남겨놨어요. 찍어서 같이 좀 찍먹할까 하고. 아, 근데 국물 떡볶이에 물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<laughs> 고추장이랑 설탕 좀 더 추가하니까 맛은 괜찮아졌는데 물이 너무 많네. 태평양이야, 태평양. <laughs>
スタート。
今日はコストコ行きます。
え、今日の日付とか言わないんですか？
今日忘れたから。
오늘になっちゃったじゃない。<laughs>
3月 21? 21かな。
そうだっけ？
コストコ갈 때마다 비가 와요.
ね。
아유, 왼수 같은 비. 今日本当何日だっけ？ 3月 21?
21。
아, 오늘 21일이고요. 일요일이고요. 코스트코를 가는데 세상에 지난주에 코스트코 갔을 때도 비가 왔는데 오늘도 또 비가 오네요. <laughs> 와, やっぱり日曜日のコストコは天気と関係ないんだ。 <laughs> 어우, 사람 엄청 많네. 오늘은 무엇을 살까요?
うん。
주키니 호박.
これどうやって見る？めっちゃ安い。これなんでそんなに安い？
와, 아메리카다, 아메리카. <laughs>
ステーキが
오늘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산 것 같지 않습니다. 얼마 안 산 것 같은데 2만엔 나왔어요. 과학이야, 과학. 뭐만 사면 2만엔이야. <laughs> 오늘 점심은 스시가 먹고 싶어서 스시로에 왔습니다. 와, 근데 사람 진짜 많다.
うん、満席だな。
<laughs> 여기는 위치도 애매한 데라서 차 없으면 오기도 힘든데 어찌 이렇게 많이 와. <laughs> 아, 俺は何しよっかな。まあ適当でやるわ。
態度がそっち好き。
あ
久しぶり。
ー、先月も来たじゃん。
久しぶりじゃん。
そっち半年一回ぐらいがいい。
いや、寿司が違うよ、寿司。
あ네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와, 새우튀김. 이건 귀하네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비가 그치질 않네요. 그치질 않네. 아무튼 오늘도 요리교실이 있어서 둘이 같이 요리교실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주말만 되면 비가 오냐고. 주중에 좀 밖에 안 나갈 때 오고 그러지. 오늘의 메뉴 1시간 만에 7개를 만든다는데? 와, 어마어마하네.
오늘의 저녁밥 겸 요리교실, 도시락을 만들었어요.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아무튼 뭐 되게 정신없이 만들다 보니. <laughs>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ここの違和感があるな。
まあ、すごく伸びるけどね。
うん。
あ、でも、めっちゃ伸びるね。
そう、ちょっと、あ、これとかも、ちょっと見てみる？
うん。でも痛くないし。うん、まあいいよ。うん。
うん。
うん。
どうだろう。
あ、いいじゃん。
これもいい。
わあ、俺本当に足でかいな。うわあ。いいんじゃないこれ。 <laughs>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M 사이즈가 없어서 그래서 택배로 받기로 했거든요. 근데 신호등 같다. <laughs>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, <laughs> 노란색. 옷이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봄철에 입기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자친구가 골라준 거니까 뭐 골라준 옷은 뭐 입어야지. <laughs> 내가 고른 게 아닌데. まあ、服はまあ火曜日かな、水曜日くらい。うん。なんかああいう感じの服一回も着たことないから。
ちょっと試して。
どうだろうね。
私いいと思うよ、あれは。
そう？
うん。
わかった。
うん。
うわー、집에 가자。わあ、もう疲れた。家帰ったら餃子作る？
うん。
さあ、明日しちゃダメ？
どうしよう。明日余裕ある？
まあ、残業しないから。 <laughs> できる限り。
私ちゃんとするかどうかわかんない。
<laughs> 링, 일로 와.
あ よ、好き。
거기 있지 말고 이리 오라고.
行かないで。
이리 와. 와, 진짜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? 와, 너는 피곤하지도 않냐?
うん。
응?
疲れるよ、さすがに。
어떻게, 응?
疲れるけど。
어떻게 오늘 하루 종일, 응? 비도 오는데 코스트코 갔다 오고 스시로 갔다 오고 요리교실 갔다 오고 옷도 한 벌 사고 그러고 들어왔는데 집에서 교자를 빚으신다고요?
へへへ。へへ。
어?
リリ好きだから。
린? 네가 봐도 신기하지? 아, 진짜 너가 봐도 정말 신기하지 않니?
うん。
아무튼 주말 브이로그는 뭐 주말 다 끝났으니까 뭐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これ作ったら蒸すの？蒸してくれるの？
え、マジで？
え？
あ、冷凍庫に入れようかなと思ってて。か、明日の朝、ご飯し、朝ごはんでもいいし、
え、そのまま冷凍庫に入れる？
入れるでしょ。
ああ、そういうこと？
うん。
자, 그러면 뭐 그런 관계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린, 인사.
嫌だ。嫌な顔してる。
今挨拶したよ、ちゃんと。
うん。
今、やだじゃないよ、多分。
めっちゃ顔違うじゃん。
バイバイの顔だよ、バイバイ。 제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끝!